달선입니다. 이번에도 그냥 참고 넘어가려고 그랬습니다. 현 정부 재임 기간 내내 대통령과 영부인에게 쏟아졌던 외신들의 조롱과 멸시적인 기사들을 보면서도 꾹 참고 외면해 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양극화된 이 국가에 더 이상의 내부 갈등은 만들지 말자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악물고 한류 소식, 스포츠 소식 등 행복한 소식만 전하려고 무진장 노력했습니다. 그럴 시국이 아니라는 것 잘 알면서도 오히려 그렇기에 더더욱 시청자분들을 잠시나마 웃게 해드리자는 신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비상계엄, 아니 국군 통수권자와 그를 따르는 이 나라의 행정부가 앞장서서 국가 전복 행위를 한 것은 참을 수 있는 범주를 넘어섰습니다. 이건 내부 갈등 정도가 아니라 내부 파괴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잠시나마도 웃을 수 없는 상황이 도래했습니다. 이번 계엄이 왜 심각한지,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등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이미 많은 매체들이 말하고 있고 전문가들이 설명해주고 있으니까요. 저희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 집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비상계엄과 해제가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아직도 어안이 벙벙하실 테고 너무 빠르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현실 감각을 되찾기에도 정신없으시겠지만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 불어닥칠 후폭풍을 생각하면 말입니다. 자, 우선 썸네일 보시고 오버하지 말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난 후에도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은 아마 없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유튜브는 유튜버들에게 영상 초반에 압도하라는 성공 방식을 항상 강조하는데요. 그래서 유튜브 말대로 일단 강한 소식부터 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나라의 국격이 걱정이라고 하시는데 그 국격이란 게 어느 정도까지 추락했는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대한민국은 기록을 하나 세웠습니다. 계엄 선포와 계엄 해제 타임라인 동안 전 세계 모든 외신들의 헤드라인을 장식한 것이죠. 너무 많아서 그 수를 헤아릴 수도 없었던 외신들. 그들이 다들 뭐라고 했겠습니까? 당연히 전화기라는 반응의 속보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서 등장하는 이 사태에 대한 평가들을 보면 12월 3일 밤은 국가 치욕의 날로 새롭게 달력에 써놔야 될 수준인데요. 스페인의 정치, 사회, 문화 전반을 다루는 매체 시스테마 디지털은 최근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정부 수준의 위기를 맞이한 가운데 그중 공통점이 있는 세 나라가 있다면서 그들은 바로 심각한 내전과 정치적 불안정을 겪고 있는 시리아, 조지아, 그리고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위기는 시리아나 조지아와 달라 보이지만 완전히 그렇지는 않다는 이 매체는 극도로 보수적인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 안보에 대한 정의되지 않은 위협을 거론하며 계엄을 선포하려 했으나 실패했다면서 이와 같은 정치적 자살 행위를 촉발한 동기가 도대체 무엇인지 물어볼 가치가 있다는 것인데요. 제가 조지아나 시리아를 무시하자는 것은 아닙니다만 다른 국가들과 같은 심각한 위기 상태라고 대한민국이 정의된 것은 솔직히 충격이었습니다.
블룸버그 역시도 한국과 같은 범주에 들어가는 국가들을 이야기했는데요. 한국의 이번 계엄 사태는 오랫동안 믿지 못할 사건이라는 블룸버그는 원래 이런 류의 계엄령을 선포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아시아 국가들은 미얀마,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이었지만 활기차고 확고한 민주주의 국가이며 강력한 미국의 동맹국인 한국이 이 목록에 포함되어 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매체는 윤석열의 이런 충격적인 선언은 30년간 깊이 자리 잡은 민주주의가 이룬 성공을 망가뜨릴 위험이 있으며 이것을 단순히 정치적 생존을 위한 행위로만 볼 것이 아니라 베이징과 평양의 승리라고 볼 수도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우린 사실 군부 독재의 총칼에 위협당하는 미얀마 국민들의 안타까운 목소리를 들으면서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고 그들의 민주주의가 회복되길 응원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우리도 그들과 같은 처지가 된 것이 믿겨지십니까? 그러니 미얀마 분들을 만날 때면 아, 이제 우리 코가 석자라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인데요. 여기에 더해 절대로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욕하거나 조롱할 수 없는 국가 중 하나인 일당 독재 국가 중국에서는 한국에 놀러와 있거나 주재하고 있는 자국민들에게 일상으로 돌아는 가되 절대 경계를 늦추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며 중국과 대립점에 있는 대만 역시도 한국이 현재 위험하다는 관점에서는 한마음이었습니다. 라이칭더 대만 총통은 현재 태평양 순방 중인데 이 사건을 보고받은 후 한국에 거주하는 대만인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즉각적 조치를 촉구했다는 것인데요. 그럼 일본은 어떻겠습니까? 진짜 일본 반응만큼은 너무 굴욕적이라 차마 전해드리지 못하겠습니다. 그냥 안 보시는 게 낫습니다. 일본은 현 윤석열 정부의 최대 수혜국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빠르게 한국을 탓하고 편식시키는 정치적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일본 교도통신은 한국과 현재 진행되고 있던 외교 안건들이 일제히 정지되었다면서 향후 상황을 면밀히 지켜봐야 한다는 일본 정치권 인사들의 반응을 전했는데요. 그리고 일본의 니케이는 한국 여행을 간 자국민들에게 한국이 평소처럼 일상적인 모습이긴 하지만 대통령에 대한 대중의 불만이 고조됨에 따라 대규모 시위도 있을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기에 한국 여행 시에는 안전을 염두에 두고 알아서 조심하라 경고했습니다. 사실 가장 먼저 선제적으로 한국 여행을 주의하라고 했던 국가는 영국이었죠. 그럼 영국이 끝이었을까요? 이탈리아 대사관도 한국 여행할 때 시위나 집회 근처에 가지 말고 조심하라면서 긴급 상황에 연락할 전화번호를 자국민들에게 공지했습니다. 게다가 내셔널 지오그래픽 스페인판은 지금 한국에 가도 되는지 여부에 대해 스페인 외무부가 안전하다고 했으니 일단 가도 되긴 하지만 고위험으로 간주되는 곳들은 가지 말라고 했음을 전했는데요. 아이고, 이번 계엄령 선포로 인해 우리의 국격이 완전히 녹아버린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우리 정부는 키르기스스탄 대통령을 정상회담하자고 초대해놓고 방한 당일에 계엄을 선언하여 계엄령을 직관하게 만드는 모욕을 선사했는데요. 워낙 약소국이라 이런 모욕은 줘도 된다고 생각한 걸까요? 이로 인한 여파로 일본은 물론 스웨덴 총리까지 방한을 무기한 연기해버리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정부 차원의 셀프 국격 무너뜨리기 및 외교적 손실은 물론 민간 차원에서도 막대한 국격 손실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에 스페인을 홍보하기 위해 방문한 말라가, 세비야, 코르도바, 안달루시아 대표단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다가 계엄령을 실시간으로 경험해버린 것인데요. 이들의 생생한 증언을 통해 한국의 계엄 상황은 스페인어권 전 국가에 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스페인어권 주요 매체들은 일제히 이 사절단이 체험한 한국의 계엄 사태에 대해 보도하고 있는데요. 말라가 시의원 하코보 파우리도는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경험이 초현실적이었다면서 일과를 마치고 저녁 먹다가 온라인으로 이 소식을 전해들었고 이것이 진짜 사실이라는 것을 알고 긴장했으며 그 순간 주한 스페인 대사에게 연락하자 호텔에 머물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파울리도 의원은 계엄령이 해제된 후 상황이 완화되었음에도 군인들을 목격했던 느낌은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을 것이라면서 자신은 한국의 국회법도 몰랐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상할 수 없었기에 긴장감이 맴도는 밤을 보냈다는 것인데요. 함께 홍보단으로 왔던 세비야 시의원 엔지 모레노 또한 계엄령이 발행된 결과로 마치 한국은 전시 상황처럼 변했었다면서 상황이 완화되어 예정된 일정을 마쳤지만 깜짝 놀랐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안테나 트레스는 한국은 많은 스페인 사람들이 거주하는 세계 강국이기에 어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게 정말 사실인지를 의심했다면서 특히 스페인 방문단은 처음에 북한이 공격했을 수 있다는 추측을 했고 그런 생각 때문에 경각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홍보단은 호텔을 나갈 수 없었으며 일부 일정들이 취소되고 상당히 믿기지 않는 경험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겪은 외국인들이나 우리나 똑같은 심정으로 이게 정말 현실인가? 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말 나온 김에 세계 각국의 매체들이 이 상황을 뭐라 표현했는지도 빠르게 훑어보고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르헨티나 경제전문 매체 암비토는 한국에서 벌어진 이번 계엄 사태는 마치 한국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비현실적 상황이었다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스페인의 3대 매체 중 하나인 ABC는 한국 민주주의가 자멸했다고 이야기했고 블룸버그는 계엄령이라는 잘못된 도박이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다고 평가했는데요. BBC는 윤석열 대통령의 실패한 쿠데타라고 정의 내렸으며 프랑스의 국영라디오 RFI는 윤석열은 급진적인 정치 세력의 지지를 받는 외로운 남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워싱턴 포스트는 원래 한국은 다이나믹한 국가이지만 이번 정치적 롤러코스터는 한국 기준에서도 극단적이었다 평가했습니다. 또한 영국의 군사 전문가 스튜어트 크로포드는 계엄령이라는 충격적인 움직임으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이제 한국에는 심각한 여파가 닥칠 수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그는 계엄령이 내려진 이유에 대해 필사적으로 찾아봤지만 정부의 다소 무미건조한 공식 성명 외에는 이유를 찾을 수 없었다고도 이야기했습니다. 아울러 영국의 싱크탱크 헨리 잭슨 소사이어티의 앨런 멘도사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부끄러운 일이라고 규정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사임으로 한국 계엄령 위기가 끝날 것이라는 건 자명한 사실이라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스페인 일간 매체 엘문도는 이번 한국의 계엄령은 과거 한국의 군사독재 시절을 떠올리게 만들었다고 평가했는데요. 미국 뉴스위크는 한국 계엄령의 역사까지 모두 설명하면서 이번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대표 매체 르몽드 역시 이번 계엄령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과거 군사독재 시절에 큰 공포를 안겼다 이야기했는데요. 이런 매체들의 다양한 평가들 속에서 이제부터 우리가 이야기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번 계엄 사태가 만들어낸 비극적이고 어마무시한 후폭풍입니다. 외교, 안보, 경제는 물론 우리의 자랑스러운 한류와 국가 신뢰도에까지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의 후폭풍이 지금 몰려오고 있는데요. 이런 외교적 부분에서 우리나라에게 가장 중요한 국가이자 동맹국인 미국은 그 누구보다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경악했다는 유튜버식 표현이 더 잘 어울리는 수준인데요. 미국은 사태 초기 당시부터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고 이 사태가 몇 시간 만에 종식되는 것을 보고서는 그 누구보다 큰 안도를 하기도 했죠. 왜냐하면 미국이 세계 질서를 유지하고 민주주의를 지창하는 데 있어서 상징적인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 대통령제를 채택한 민주주의 국가는 많지만 이런 위대한 정치적, 경제적 성장을 이루고 선진국 반열에 오른 대한민국의 모습은 우리에게만큼이나 그들에게도 큰 자부심이며 세계경찰 미국의 영범이기도 한 것인데요. CNN은 한국의 위기는 미국에도 지정학적 경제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미국이 경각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흔히 미국이 외교적으로 평화롭게 해결하기를 바란다고 말한 것은 사실상 상황 빨리 끝내라는 압박인 것이죠. 그리고 미국과 우리 사이에 사전에 연락이 없었다는 이야기를 두고 지금 스페인 매체 엘 콘피덴시알은 미국의 주요 파트너이자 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국가 중 하나인 한국이 미국이라는 세계 정찰이 지켜보고 있는 와중에 이런 충격적인 일을 벌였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미국이 세계 경찰의 지위를 스스로 철수하고 전 세계적인 민주화 요구를 이제 중단하겠다고 발표하지 않는 한 원래 이런 수준의 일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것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자신들의 자부심인 파트너 국가가 독재 국가로 돌변하는 것을 미국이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도 있었다는 것인데요. 물론 미국의 세계 정찰 놀이를 전 세계 모든 민주진영 국가들이 찬성하는 것은 아니죠. 그렇기에 더더욱 상징적인 국가인 대한민국에서의 민주주의 실패는 미국에게는 정말 치명적인 사건이었을 것이란 분석이었는데요.
그러니 만약 현 정부가 계엄 해제를 하지 않았다면 미국이 어떻게 했을지, 혹은 계엄 해제에 있어서 미국의 역할은 과연 없었던 것인지 질문이 나오는 것인데요. 무엇이 되었던 간에 미국 매체 엑시오스는 한국은 각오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트럼프의 경제팀이 한국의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지 우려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팀이 두 나라 간의 무역 적자 증가에 대해 안 그래도 깊은 우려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사실 그렇지 않아도 트럼프의 압박이 시작될 시점이었고 한국 정부의 대응이 너무나 중요한 시점이었는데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는 것인데요. 비단 미국뿐이겠습니까? 영국 매체 가디언의 말처럼 우리의 모든 우방 국가들이 우리나라 상황으로 인해 경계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현재 나토 역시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단 단위로 살피고 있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의 국영방송사인 텔레비전 에스파뇰라는 EU의 핵심 파트너인 한국의 위기는 먼 나라에서 벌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 우려가 되는 부분이라 이야기했는데요. 특히 유럽연합에게 한국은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아시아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무역 파트너이기 때문에 이번 사태를 면밀히 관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탈리아 매체 밀리오네어 또한 한국은 글로벌 공급망의 허브 국가이기에 이탈리아에도 전자, 반도체, 자동차 및 친환경 전환 산업 등에 강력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 만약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면 이탈리아도 심각한 여파가 있을 수 있다고 우려했는데요. 그러니 유럽 국가들은 물론 러시아까지도 우리의 현재 상황을 면밀히 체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현재 우리 정부의 일거수일투족을 전 세계가 실시간으로 체크하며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외교가 이런 상황이라면 안보는 어떨까요? 현 정부는 종북 세력과 반국가 세력, 체제 전복 세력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건 어떡합니까? 북한이 이번 사태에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이라고 하니 말입니다. CNN은 한국의 불안한 상황을 북한이 이용할 수 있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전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인사이더의 기사에 따르면 옥스퍼드 대학의 정치학 교수 에드워드 하넬은 서울에 혼란이 생길 때마다 북한은 남한의 민주주의 체제를 조롱하는 걸 좋아한다면서 북한이 한국의 위기를 이용해 이익을 취하려 해도 전혀 놀랍지 않은 상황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런 대북 문제뿐만 아니라 뉴욕타임스는 한국의 계엄령이 한미 동맹관계를 시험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한국에는 약 3만 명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을 뿐 아니라 강력한 권위주의 국가와 민주주의 국가의 경쟁 지역에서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는 한국은 바이든이 특별한 중점을 두면서 제3차 민주주의 정상회의 장소로 선택한 곳이기도 했는데 강원 국가가 한순간에 국제화되는 모습을 목격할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립외교와 실리외교를 무너뜨리며 백중로와 한중일로 완벽한 삼국지를 감행해왔던 현 정부의 외교적 전략도 무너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사태로 인해 가장 크게 웃으며 박수치고 있는 게 백중로라는 CNN입니다. 물론 이렇게 국가적 레벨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은 우리가 실제로 크게 체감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방금 훑어본 모든 기사들은 각각의 기사들을 별도의 콘텐츠로 만들어도 될 정도로 정말 심각한 내용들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민간의 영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소프트 파워를 올려주고 있는 많은 분야들 중에는 개인적으로 정말 큰 자부심을 느끼는 한류가 있는데요. 한류에도 치명타를 날린 것이 바로 이번 사태입니다. 일본뉴스는 한국의 계엄령은 K-팝의 종말인가 라는 의미심장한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비상사태 동안 언론의 통제를 포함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한국 연예계와 한류 열풍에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분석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전국의 수많은 축제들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고 아티스트들이 소속사로부터 예정된 행사에 참석하지 말라는 통보를 받고 있다면서 연말에 큰 이벤트들도 진행 여부가 불투명해졌다는 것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대한민국의 주요 소프트 파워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데 이번 계엄령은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도 비상사태에 돌입하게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K-팝 팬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군복무를 하고 있어 엄청난 우려심을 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계엄령은 다양한 K-팝 쇼들과 K-드라마 시상식까지 위협하고 있는 것인데요. 만약 계엄이 해제되지 않았다면 아예 취소되었을 것이지만 지금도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한류 축제를 진행하기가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탈리아 엔터테인먼트 매체 리비스타 스튜디오는 최근 몇 년 동안 그들은 한국을 경제 대국이자 문화 강국으로 간주해 왔지만 이번 계엄을 통해 한국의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었는데요. 아시아의 가장 활발한 민주주의 국가의 계엄령은 그들을 놀라게 했다는 것이며 한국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한국어를 배우려는 학생들이 교실에 가득 찬 시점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충격적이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한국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수십 년 동안 쌓아온 한류라는 골든탑이 단 한 번의 사태로 인해 부정적인 치명타를 입고 무너질 위기에 놓인 상황, 정말 참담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계엄령은 경제적으로도 우리 스스로를 후려친 격이었는데요. 로이터 통신은 현재 한국에서 벌어진 사태가 일명 한국 후려치기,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올랐다는 것을 증명한다 이야기했는데요.
글로벌 투자자들은 북한과의 긴장 관계에서부터 대기업들의 엄격한 경영 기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유로 항상 한국을 다른 시장보다 낮게 평가해왔으나 이번 계엄령으로 인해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더욱 정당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싱가포르 소재 투자사인 그래스하퍼 에셋 매니지먼트는 이번 사태에 대해 이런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장기적으로 계엄령 사건은 한국 관련 자산과 주식, 외환 및 채권 거래 시 위험 프리미엄이 높아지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더욱 부각시킬 것이다. 투자자들은 원화와 한국 주식에 투자하기 위해 더 큰 위험 프리미엄을 요구할 수 있다. 현재까지는 북한 문제, 재벌들의 가족 경영, 인색한 배당금, 중국과의 경쟁 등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이유였지만 이번 계엄령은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다는 것입니다. ING 아시아태평양 지역 리서치 책임자 로 카멜도 이렇게 말했는데요. 단기적으로 원화가 좋아지기는 어려울 것이며 내수경제의 약화로 인해 중앙은행이 예상보다 더 많은 완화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높다. 이에 더해 정치적 불안까지 있다. 또 다른 경제매체 배런스도 한국 경제는 이 계엄 참사를 쉽게 떨쳐내지 못할 것이다 전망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거시적인 경제 관점도 우리에겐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소식도 준비해봤는데요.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글로벌 대기업이 직접 판을 맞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융 전문 매체 벤진다는 이번 한국의 계엄령 사태로 인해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이득을 얻게 되었다 이야기했는데요. 현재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인공지능과 이에 필수적인 고대역폭 메모리인 HBM 시장에서 우리나라의 SK하이닉스와 삼성이 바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와 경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한국에서 계엄령을 포함한 엄격한 조치를 시행하면 마이크론 같은 기업이 한국의 경쟁업체에 대한 입지를 강화해 간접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런 전망이 너무 앞서가는 걸까요? 이번 사태로 인해 엔비디아 주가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는데요. 한국의 정치적 위기와 관련하여 공급망 문제가 엔비디아의 블랙웰 판매 예측에 영향을 미치면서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몇 주 동안 지속적 압박에 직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의 계엄령이 엔비디아의 주가까지 흔드는 이유는 그들이 HBM 메모리 칩을 SK하이닉스에 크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SK하이닉스는 덕분에 최고 실적을 기록하는 중인데 한국이 계엄령으로 전례 없는 정치적 위기에 빠지자 엔비디아 입장에서 SK하이닉스는 리스크로 돌변해버린 것이죠. 즉 우리나라 수출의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는 메모리칩 분야마저 뒤흔들어버린 것이 바로 이번 계엄 사태인 것인데요. 이번 사건이 우리 기업들의 피해로 이어진다면 이들이 내는 막대한 법인세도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그것은 국가 재정의 위기로 이어질 것이고 만약 국가 재정이 부족해진다면 그것을 감당해야 할 우리에게도 피해가 돌아오는 것이죠.
지금도 세수 확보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이런 사태는 정말 최악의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그럼 반도체 분야만 문제가 있느냐? 그랬으면 좋겠지만 그럴 리가 없겠죠. 프랑스의 디지털 전문 매체 프리시토는 한국의 계엄령으로 인해 삼성과 LG 같은 한국 기업들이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삼성과 LG 같은 대기업들은 항상 생산과 운영을 유지해야 하는데 이들은 이제 정치적 불안정성 속에 정부 마비 가능성과 불확실성을 직면하게 되었다면서 이는 경영진의 의사결정에 방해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런 불안정성은 디스플레이와 배터리 등의 글로벌 공급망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불안한 것은 바로 환율인데요. 기업들의 수출뿐만 아니라 이는 우리 물가에도 치명적이기 때문이죠. 일단 미국 CNBC는 한국 원화 약세가 SK하이닉스와 삼성과 같은 한국의 주요 기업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문가의 의견을 전하고 있는데요. 또 다른 금융매체 더스트리트는 한국 계엄령 실패 이후 한국 금융당국의 미개한 유동성 주입 공략은 시장을 안정시킬 것으로 예상되지만 다음으로 주시해야 할 것은 바로 정치적 부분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는 대통령 탄핵 절차가 뒤따를 수 있고 2027년 5월까지의 임기가 조기 종료될 가능성도 있다면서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을 감안할 때 한국은행은 예년 1월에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고 단기적으로 환율은 1,400원 이상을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는데요. 여기에 더해 블룸버그는 현재 한국은 엄청난 변동성을 겪고 있고 한국의 국가 채무 등급에 대한 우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싱가포르 펀드 매니저 사트 두라는 이번 사태에 대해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건 잘못된 정치적 도박처럼 보인다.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는 아무도 한국에 투자하지 않을 것이다. 한국 주식은 이미 계속 하락해왔는데 이제 이런 불확실성까지 더해졌으니 긍정적인 전망은 나올 리 만무한 것이죠. 하지만 배런즈는 더욱 심각한 이야기도 전하고 있는데요. 계엄령은 해제되었지만 이 사건은 정치와 경제에 많은 불확실성을 초래했다면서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도 소비자와 기업들이 상당한 타격을 입은 바 있었고 경제활동이 변화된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좀 체감이 되십니까? 국격은 박살났고 안보는 더 불안해질 수 있으며 외교적으로는 이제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를 현 정부와의 대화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이야기들이 전 세계에서 나오고 있죠. 당장 우리 동맹국들과 우방국들부터도 의심의 눈초리를 뜨고 있으니 말다한 것입니다. 한류로 힘들게 쌓아왔던 우리의 소프트 파워는 독재국가 가능성과 통전등화 국가 리스크로 단숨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이미지는 급락 중이며 경제에서는 국가 신용도는 물론 원화와 증시까지 그 어느 곳에도 전망이 밝은 부분은 전무한 상황인 것입니다. 심지어 외신들은 우리나라가 지금 당장 최악을 찍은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2025년을 우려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 암울하고 절망적이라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냥 이렇게 끝낼 바이스톰이 아니죠.
반시동 채널의 목적은 여러분들께 행복한 소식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행복까지는 아니더라도 희망마저 꺾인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로 마무리 짓고 싶은데요. 비록 우리나라 정부를 바라보는 세계의 시선은 매몰차지만 대한민국의 주권자들을 보면 희망이 있다는 이야기도 함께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일 매체 타고샤우는 대한민국 민주시민의 저력을 믿는다고 합니다. 계엄령 선포에 반대하는 시위는 한국의 저력을 보여주는 것이며 계엄령이 선포되자 4,000명의 한국인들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거리로 나섰다는 기사는 한국에서는 이런 정치적으로 힘든 상황에 오히려 민주주의가 더욱 강해지는 것을 볼 수 있다면서 사람들이 거리로 뛰쳐나오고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홍콩의 아시아타임스도 윤 대통령의 계엄령 좌절은 한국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호주 매체 더 컨버세이션은 한국의 강력한 민주주의가 계엄령을 막았다면서 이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위력을 보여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미국의 시사전문지 디 애틀랜틱 또한 한국의 시민사회는 매우 강력하다면서 이번에 권력 장악 시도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또한 브라질 상원의장 로드리고 파체코는 본회의를 통해 연방 상원을 대표하여 한국 국민과의 연대를 표명한다는 말로 대한민국 민주시민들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도 독일 매체 파즈는 한국은 민주주의 테스트를 통과한 국가라면서 한국은 다른 어떤 서구권 국가들보다 더 안정적이라 이야기했는데요. 아르헨티나에서도 이번 사태는 과거의 계엄령과 민주화 운동 및 폭력적 탄압에 대한 한국인들의 기억을 일깨웠다면서 아직까지도 민주화 운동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한국에서는 계엄이 성공할 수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감동인데요. 워싱턴 포스트는 계엄령 선포에 전 세계가 충격을 받았지만 한국인들은 수십 년 전 민주주의를 위해 치른 잔혹한 투쟁의 어두운 기억을 떠올렸다면서 그것이 바로 한국 민주주의의 힘에 대한 증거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스탠포드 대학의 현대 한국 사회학 신지욱 교수의 말을 전했는데요. 민주주의는 한국 국민에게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다. 그것은 힘겹게 싸워서 얻어낸 것이다. 난 한국 민주주의가 이번을 계기로 더 강해질 것이라고 믿는다. 매체가 전한 신지욱 교수의 말처럼 대한민국은 투쟁하여 민주주의를 쟁취한 국가입니다. 우리의 민주주의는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계엄령 당시 국회에서 많은 분들이 장갑차를 몸으로 막고 총 앞에서도 강력히 저항하며 위대한 민주투사의 모습을 보여주셨죠. 이런 모습은 그 어떤 나라도 감히 넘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각자마다 정치적 관점이 다르지만 그럼에도 모두 다 함께 행동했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자는 것입니다. 무엇을 지켜봐야 할까요? 축구장에서 상대팀과 붙을 때는 규칙대로 경기를 해야 하는데 상대가 강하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해서 경기장을 뒤엎어버리는 것은 반칙이고 그런 건 패장감이라고 경고할 수 있는 심판이 되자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심판으로서 두 눈 부릅뜨고 선수들이 경기의 룰을 지키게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태는 경기를 하지 않고 뒤엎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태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지켜보지 않는다면 그 부메랑은 우리에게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닥칠 일들에 대해 전하면서 냉혹한 현실이 너무 우려스러웠지만 우리에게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발송도 지금부터 이 대한민국 땅에서 벌어지는 민주주의의 회복의 모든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뵙겠습니다.